안녕하세요. 오늘도 파인부동산 멘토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집합 건물을 분양받을 때 주의하실 점 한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주 오래전 동대문구 쪽에서 굿모닝 시티라는 건물을 분양하면서 시행사가 이중, 삼중으로 분양을 하곤 돈을 챙겨 잠적한 사건으로 전국이 떠들썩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제 친구도 그 일로 인해 수십 년간 고통의 시간을 견뎌내야만 했었는데요. 수많은 피해자들이 발생하면서 국가적인 문제로 불거지게 되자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나섰답니다. 이후 국회에서 법안을 통과시켰는데요. 분양 사기를 막기 위해서 시행사에서 자금을 마음대로 쓰지 못하도록 신탁회사를 지정하여 지정계좌로 계약금 및 모든 자금을 입금해야만 하는 법입니다. 하지만 지금도 할인 분양 등의 이유로 시행사가 돈을 챙기는 일이 가끔은 발생합니다. 얼마 전 제 지인도 투룸 오피스텔을 반값에 분양받았다가 사기를 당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미분양 사태로 시행사에서 자금 압박이 점점 심해지자 주변 사람들에게 반값에 오피스텔을 할인 분양해주겠다고 하면서 신탁사가 알면 안 되니까 은밀하게 진행해야 한다고 하면서 빨리빨리 진행하자고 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꼬임에 넘어갔다고 합니다. 위치나 가격 등 여러 면에서 좋은 여건을 가진 물건이라 탐이 났었나 봅니다. 알고 보니 한두 사람이 아닌 여러 명이 사기를 당했다고 하는데요. 제 친구도 중간에 연결해준 사람이 믿을만 해서 계약을 했다는데 세상에 믿을 사람 한 사람도 없다는 것만 기억하세요. 심지어 부동산 사장님들도 당하셨다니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대부분의 시행사들은 땅을 구입할 때 계약금만 지불하고 나머지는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 공사를 진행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걸 부동산 용어로 피에프, Project Financing이라고 말합니다. 부동산 개발을 위한 은행의 대규모 대출을 말하는데요. 즉 미래 가치를 예견하면서 미리 대출을 해주어서 건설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자면 대장동 건설을 하면서 부산저축은행 비리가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죠. 가끔은 미래 가치보다 부풀려서 대출을 해줬다가 부실 채권이 되기도 하는데요. 이 또한 예금주들에게 막대한 피해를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즘 같은 불경기엔 은행들이 몸을 사리기도 하는데요. 그동안 건설 경기가 좋아서 분양만 하면 대박을 치는 현장이 많다 보니 별 사고가 없었겠지만 부동산 경기가 어려워지면서 피에프 일으키기가 정말 어렵다는 말들을 많이 합니다. 분양이 원활하게 되면 별 문제 없이 끝나겠지만 요즘 같은 불경기에는 자금 압박이 심한 경우엔 짓던 건물이 공매나 경매로 날아가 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랑 친한 부동산 사장님께서도 친구분이 용인에서 오피스텔을 분양하니까 도와달라고 해서 합류했다가 육 개월간 고생만 하고 철수를 하셨어요. 건물이 통째로 공매에 넘어갔다고 합니다. 통째로 공매에 넘어가다 보니까 돈 한 푼 못 받고 다시 현장으로 복귀를 하셨는데요. 어려운 시기에 친구 도와주시려다가 큰 손해를 보셨네요. 이처럼 잘 해보려다가 잘못되는 경우도 있지만 굿모닝 시티처럼 처음부터 사기 분양을 하는 경우도 있으므로 새로운 법이 생긴 거겠죠. 돈 앞에선 사람 속여 먹는 것쯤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답니다. 그래서 분양 물건은 반드시 신탁사 계좌로 입금하셔야 안전하게 분양 절차를 밟으실 수 있습니다. 돈 받아먹고 튄 사람 나중에 잡은들 그 돈이 수중에 남아있을까요? 모든 책임은 본인 스스로에게 남게 됩니다. 눈 뜨면 코 베어가는 세상입니다. 늘 조심하셔야 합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분양대금은 반드시 신탁사로 입금하셔야만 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